절에 가면 왜 세 번 절을 할까? 삼배의 깊은 뜻에 대해 알아보자.
절에 가면 삼배, 세 번 절을 합니다. 왜 세 번일까요? 왜 절을 해야 할까요? 이건 단순히 인사나 형식이 아닙니다. 삼배는 수행의 한 방식입니다. 첫 번째 절은 부처님께 드리는 절입니다. 모든 깨달음의 근원이신 부처님께 존경을 드립니다. 두 번째 절은 부처님의 가르침, 법에 드리는 절입니다. 진리를 향한 감사의 절입니다. 세 번째 절은 스님과 선지식 그리고 모든 중생에게 드리는 절입니다. 함께 수행하는 이들에 대한 예경이죠. 그리고 절을 하면서 내 몸과 마음을 가장 낮은 자세로 내리는 것. 그게 바로 삼배의 핵심입니다. 교만을 내려놓고 내 중심의 생각을 내려놓고 진심으로 머리를 조아리는 순간, 그때 수행이 시작됩니다. 삼배는 몸을 낮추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낮추는 연습입니다.